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홀리랜드의 Lark M2라고 하는 마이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사용한 지 거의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굉장히 제가 유튜브나 뭐 녹음할 거 있을 때 잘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인데 어떤 제품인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오디오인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끝이 없어요. 제 유튜브 초반 영상들 보면은 이따구로 녹음할 거면 영상하지 말아라, 뭐 이따구로 녹음하면서 어디 카메라를 가리키냐, 난리 난리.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도 사실 이게 녹음하는 게 오디오가 되게 스트레스 받거든요. 뭐 가끔 뭐 조금 환경이 바뀌거나 이러면은 진짜 되게 많은 분들이 오디오가 바뀐 것 같아요, 노이즈가 낀 것 같아요, 뭐 이런 연락들을 되게 많이 주세요. 그러면 진짜 깜짝 놀래요. 아, 이거 어떻게 알았지? 아, 환경이 바뀐 걸 어떻게 알았지? 그 정도로 사람들이 뭔가 영상이나 이런 거 볼 때에 화면을 보는 것도 있지만 이야기하는 거를 맨날 들으시니까 그 오디오를 너무너무 중요시 한다라는 거죠. 근데 오디오를 중요시 하는 만큼 신경을 써야 되는데 사실 마이크가 거의 다 하는 거거든요. 그냥 좋은 마이크를 쓰면 해결이 되는 게 많다라는 거죠. 안 좋은 마이크 써가지고 막 어떻게든 그거를 살려내려고 하는 것보다 그냥 좋은 마이크 쓰고 노이즈 캔슬링 있는 거 쓰고 이러면 그냥 오디오가 음성이 더 좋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홀리랜드의 Lark M2는 뭐 여러가지 버전이 있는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버전은 콤보 버전입니다. 이게 카메라 버전, 뭐 스마트폰, 안드로이드 버전, 그 다음에 아이폰 버전이 있는데 콤보는 카메라 버전하고 폰 플러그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카메라로도 찍는데 나는 스마트폰도 아이폰으로도 안드로이드도 다 사용해서 쓸 것 같아 라고 하시면 콤보 키트을 사용하시는 게 맞는 거죠. 기본적으로 내장 배터리가 있는데 이제 이 케이스라고 해야 되나? 이 단순 케이스가 아니에요. 이 케이스를 쓰면은 이 안에 배터리가 있어갖고 사용시간을 늘릴 수 있거든요. 이 케이스가 약 2회의 충전을 가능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홀리랜드 Lark M2는 마이크가 있는데 이 마이크가 엄청 가벼워요. 어느 정도 가볍냐면은 이 마이크하고 마이크의 어댑터 그 마그넷을 합친 무게가 9g. 진짜 가볍다라는 거죠. 오디오 사운드 나쁘지 않은데 마이크가 가볍고 노이즈 cancelling을 지원하고 배터리 자체적으로 10시간 가는데 이 케이스의 충전을 사용하면은 최소 2회 이상 충전이 되기 때문에 거의 한 40시간까지는 이 케이스하고 완충되어 있는 마이크만 있으면 녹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정도까지 쓸 일이 없잖아요. 자, 제가 이전에 이 마이크를 사용을 해서 녹음을 한 영상이 보고 싶으시면은 알파 7C 영상, 그 다음에 제가 이 GM2 렌즈를 사야 되는 이유라는 영상을 최근에 만들었는데, 이 영상을 보시면 제가 별도의 오디오를 편집하지 않은 기본 오디오로 녹음이 된 음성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 Lark M2로 녹음을 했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마이크 부착하고 있잖아요. 네, 요거 음향 보정한 거 아니고 그냥 생 라이브로 올라가 있으니까 요거 참고해서 오디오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도 안 썼어요. 그냥 생짜 녹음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자체적으로 10시간 케이스에서 2회 충전, 이제 이 카메라 버전 같은 경우는 총 3회 충전이 가능해서 이게 약 40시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진짜 오래 가는 거죠. 이게 폰 버전이냐 카메라 버전이냐 이게 좀 다를 수 있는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콤보 버전 같은 경우는 이게 자체적으로 10시간인데 요게 총 3회까지 충전이 가능해서 이 충전을 하면은 그것까지 쓰면은 총 40시간. 진짜 오래 쓰는 거잖아요. 충전은 안에 요렇게 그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는데 그 안에 접점이 딱 닿는 구조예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딱 보시면 이게 케이스가 있는데 여기 배터리 요렇게 체크가 있죠. 여기서 요렇게 이렇게 빽 쏙 넣어지는데 이 안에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접점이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안에 그 접점이 있어서 얘를 이렇게 딱 놓으면은 거기에 이렇게 싹 들어간다라는 거죠. 이렇게 싹. 그래서 거꾸로 해도 빠지지 않아요. 마그넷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무선 마이크인데 스펙상 300m까지 된다고 해요. 이거는 제가 100m도 테스트를 안 하는데 저는 10m 이상 떨어질 일이 없어요. 그래서 얘는 300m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웬만한 야외에서 사용이 가능할 거라는 거죠. 너무 멀어지면 카메라 잃어버려요. <laughs> 그래서 그냥 개인이 쓰는 정도로는 충분하게 안심하고 쓸 수 있는 마이크의 성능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다. 2.4기가 이제 주파수로 얘가 되기 때문에 야외에서 막 전파가 많은 곳이나 이런 곳에서는 당연히 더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장애물이 없고 전파가 없는 곳에선 당연히 멀리까지, 자연 같은 데서는 멀리 되지만 장애물이 많고 아니면 좀 도심이거나 이러면 이 거리는 비약적으로 줄어들 것이다. 그래서 자기가 사용하는 환경에서 괜찮은지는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이 홀리랜드 Lark M2 콤보의 가장 큰 강점은요, 착용이 너무 좋아요. 왜 좋냐면 다양한 착용 방법을 지원한다라는 거죠. 이게 그냥 목걸이처럼 메고 다니는 방법도 있어요. 목걸이처럼 메고 다니거나 아니면 이거를 이렇게 집게로 찝거나 한다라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요게 목걸이에요. 이 목걸이에다가 얘를 이렇게 원래 기본이 이거거든요. 요건데 이걸 안 쓰고 이렇게 집게에다가 써서 어디에 그 옷에 찝거나 아니면 이렇게 목걸이로 메고 다니거나 아니면 옷에 끼는 거죠. 근데 보통 이거 옷에 끼려 그러면 이게 구멍 나고 막 집게 이러면 안 좋은 거 아니야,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얘는요, 이게 너무 좋아요. 뭐냐면 이 조그마한 동전 같은데 이게 마그넷이에요. 이 마그넷까지 한 무게가 9g이어 가지고 이거를 지금 제 옷 보면은 이렇게 뭐 없잖아요. 여기에다가 그냥 이런 데다가 여기다 그 마그넷 놓고 이렇게 딱 장착을 하면은 그냥 붙어 있는다는 거죠. 집게 꼽을 필요도 없이, 이거를 목걸이를 맬 필요도 없이 이렇게, 대신에 이제 마이크의 방향이 위를 향하도록 최대한 제 입 가까이에 올 수 있도록, 그래야 이 신호가 잘 들어가거든요. 너무 멀리 하시면 안 돼요. 최대한 입 가까이. 그렇다고 이렇게 만질 수 있는 거리에 놓으시면 안 됩니다. 카라 같은 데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옷에 이렇게 부착을 해서 돌아다니면 웬만하면 안 떨어져요. 마그넷이 생각보다 세거든요. 잡아 뜯지 않는 이상 이게 떨어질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런 게 아니면 여기에 뭐 이런 집게라든지 마이크 목걸이를 쓰시면 돼요. 자, 그리고 기본적인 파우치 그리고 충전 케이스가 제공이 됩니다. 여기다 이렇게 다 넣고 다니는 거예요. 다만 얘는 콤보 키트이지만 이 케이스는 카메라 키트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얘네만 딱 들어갑니다. 이 스마트폰 플러그는 여기 안 들어가요. 얘네는 스마트폰 버전은 이 케이스가 달라요. 그래서 콤보 버전에는 기본 카메라 버전이 있고, 아쉬운 거는 여기다 USB 충전을 해야 하는데 이 USB 충전 케이블을 별도로 가지고 다녀야 돼요. 여기 어디 좀 숨어 있는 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진짜 아쉬운 거는 얘를 이 카메라에 연결하려 그러면은 요 케이블을 꼽아야 되거든요. 이거 어디다 넣어? 넣을 데가 없어요. 이것도 조금 어떻게 뭐 고정할 수 있는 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뭐 그래서 아쉬우면 이렇게 파우치를 쓰시면 이 파우치가 안에가 이렇게 두 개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앞쪽에다가 이렇게 마이크를 있으나니까 뒤쪽에다가 이렇게 케이블을, 또는 얘는 이제 윈드스크린, 이게 이제 스마트폰. 그래서 아이폰 버전은 아이폰 쓰시면 되고, 얘는 안드로이드 버전은 안드로이드 버전 쓰시면 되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은 그냥 같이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얘네들도 윈드스크린도 넣어주시면 되고, 이것만 좀 조심하시면 돼요. 뭔가 콤보 키트 이게 다 꼽히는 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 자, 편한 거는요, 이게 스마트폰에도 쓰고 카메라에도 쓰잖아요. 전기를 먼저 킨 거로 연결이 돼요. 그리고 페어링은 내가 뭘 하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요. 이걸 뭐 초기화하고 바꾸는 방법도 있지만 자동으로 보통 페어링이 됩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말을 두 개잖아요, 마이크가. 그러면 이거를 monopod로 모노 모드로 할지 스테레오 모드로 할지를 결정할 수 있거든요. 그거는 스마트폰 버전에서는 안 돼요. 스마트폰에 연결해서는 안 되고, 요렇게 카메라 버전에 이 리시버를 연결하고 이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거기에서 오디오의 모노 버전과 스테레오 버전을 선택할 수 있다. 말이나 이런 거 할 때 분리시켜갖고 볼륨 조절하려면 스테레오, 아니면은 그냥 내가 나 혼자 말하는 거다? 그러면 그냥 모노 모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noise canceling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드를 눌렀을 때 그린으로 표시되고 noise cancelling을 끄면 블루로 표시가 됩니다. LarkSound 앱이라는 것을 설치하면은 그 안에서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얘가 10시간이 가는 이유는요, 화면에 이 상태를 보여주는 액정이 없어요. 그러니까 오래 가는 거죠. 액정이 없는데 이거 지금 무슨 모드인지 어떻게 알아? 이게 상단에 이 불 들어오는 게 있고요. 그리고 요 아랫부분에 불 들어오는 게 있어요. 그럼 상단에 불 들어오는 거는요, 요게 블루일 때는 noise cancelling이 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마그넷이 붙어있는 요 본체 이 옆에 보시면 여기 요 옆에를 버튼을 이렇게 딱 누르면 blue로 바뀌어요. 녹색, 파란색, 녹색, 파란색 이런 식으로 얘가 blue일 때는 noise cancelling이 꺼 있고 green일 때는 noise cancelling이 켜 있다. 그리고 이 측면에 있는 요 측면에 있는 거를 한번 더 눌러주시면 아래가 녹색, 한번 누르면 blue. 이게 blue일 때는 스테레오, 한번 눌렀을 때는 모노. 같이 이렇게 봤을 때 얘는 이게 noise cancelling이 지금 켜 있는 거, 그리고 이 아래 거도 녹색이니까 얘는 지금 모노 모드. 이렇게 누르면은 noise cancelling은 켜 있는데 아래만 blue니까 스테레오. 말을 두 개가 다르게 할 때. 그럼 그걸 어떻게 확인하냐? 이거를 카메라에 연결한 다음에 케이블 연결하면 카메라에 마이크 신호 올라오는 게 스테레오로 올라오는지 아니면 모노로 올라오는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게 액정상에 뭐가 이게 표시되는 게 없지만 이 위에 상단에 있는 램프하고 휠 아래에 있는 램프 컬러를 기준으로 noise cancelling과 스테레오 모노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중요한 건 카메라랑 연결할 때에는 반드시 이 케이블을 꼽아 주셔야 돼요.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연결하면 자동으로 이 인식이 되고요. 라크송이라는 거를 어플을 설치하시면 거기서 여러 가지 효과들을 제어하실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ZV-E1의 내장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ZV-E1 근처에 공기청정기가 있어가지고 지금 아마 제가 말을 하고 있지만 이 소리가 공기청정기 소리 때문에 조금 웅웅거리는 소리가 들릴 거예요. 그러면 왜 마이크를 쓰는지 다시 마이크의 소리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홀리랜드 Lark M2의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현재 모드는 스테레오 모드이고 noise cancelling이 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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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스테레오로 녹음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양쪽에 마이크에 어떤 소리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테스트 하나 둘 셋, 테스트 하나 둘 셋 양쪽에서 소리가 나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앞에는 공기청정기가 돌아가고 있어요. 공기청정기의 팬 소리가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마이크들이 저쪽을 향하지 않고 제 입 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소음이 많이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noise cancelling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는 noise cancelling이 켜 있는 상태입니다. noise cancelling이 켜 있어서 소리가 저수음이 되는 것이 아마 조금 줄어들었을 거예요. 네, 잠깐 거리가 있기 때문에 그 차이가 극명하진 않을 건데, 여기에서 또 뭘 해볼 거냐면, 지금 한쪽에서만 소리가 크게 들리잖아요. 여기에서 뭘 하냐, 이거를 스테레오 모드가 아니라 얘를 모노 모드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노 모드로 바꾸기 위해서는요, 요 작은 마이크가 아니라 이 카메라에 꼽아 놓는 리시버에서 옆에 모드를 딱 눌러주시면 그게 초록색일 때 모노, 파란색일 때 스테레오 모드로 동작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제가 왔다 갔다가 말을 해도 차이가 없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래도 양쪽에서 동일한 소리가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모노 모드입니다. 자, 그러면 이 홀리랜드 Lark M2 Combo는 누구를 위한 마이크냐? 당연히 마이크가 필요한 사람인데 카메라로도 영상을 녹화를 하고 스마트폰으로도 녹화를 해서 둘 다 써야 되는 사람. 보통 하나만 되거든요. 요즘에 sony 거 같은 경우는 그 하쉬 멀티 인터페이스에 그냥 꼽는 마이크들도 나와 있기는 해요. 근데 그러면 스마트폰이 안 되잖아요. 얘는 좀 더 그런 스마트폰 사용자, 카메라 사용자, 조금 폭넓게 대응하려고 만들어진 그런 마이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전반적으로 noise cancelling 지원하지만 저는 noise cancelling을 쓰면 약간 좀 먹먹해지는 게 있어갖고 안 쓰고 영상들을 촬영했고, noise cancelling 멀리 두고 noise cancelling 키는 것보다 가까이 두고 크게 말해서 내 신호가 주변보다, 내 오디오가 주변보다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면 조금 더 녹음을 했을 때 그 음질이 더 좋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볼륨이 너무 높거나 낮으면 여기 휠에 있는 거를 조절을 해서 볼륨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나는 작고 가벼운데 오래 가는데 거추장스럽지 않고 아무데나 편하게 잘 꼽을 수 있는 그런 마이크 기대하셨다면은 홀리랜드 Lark M2 Combo가 잘 어울리는 마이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보시면 카메라에 마이크 단자에 마이크를 케이블을 꽂고 이 리시버 옆에도 꼽고 요거를 하슈 요런 데 이렇게 꼽아 주시면 알아서 잘 붙어요. 대신에 이렇게 하면은 스테레오가 되지만 이거를 폰에다 꼽아서 한다라고 하면 폰에서는 모노밖에 안 된다. 자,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에서 사용하기 좋은, 휴대하기 좋은 홀리랜드 Lark M2 마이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